아이고 잘하네. <laughs>
나,
안녕. 까까 해봐.
까까, 나나, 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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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
나나. 콩 있지. 뽀뽀했어요?
우와,
음, 커졌다.
꽝꽝.
응.
또,
<gasps>
끄야, 니, 끄야, 니,
왜?
아니, 아니,
누가 했어?
아가,
별이가 했잖아. <laughs>
꾸,
음, 밀어야지 이렇게. 아이고 잘하네. 우와.
시작, 시작,
쭉.
꿈, 꾸, 키,
케이크 만들 거예요?
네.
어떻게 만드는 건데요?
어떻게 하는 거예요?
어, 그렇게 하는 거예요?
네.
음, 잘한대.
자, 같이 하자.
잘하네.
네.
음.
엄마, 또 이거 아직 아니었잖아.
음. 샤, 엄마도 샤샤샤샤.
엄마.
응, 음, 엄마는 많이 할 거야. 별이는? 별이는 얼마만큼 할 거야? 양파 맛있지? 별이 좀 더 해.
그거
예. 엄마 다 했어?
안 했어요. 포도 준 거? 음, 그, 아, 아, 꽃 하자.
아까 파란색?
있다.
파란색 어딨어?
이거.
여기 있잖아. 우와.
한 번.
왔어?
좋았어.
어디야? 어디에 눈이 왔어?
아지 좋았어.
눈 왔어?
아지도 어제 나 좋았어요.
응. 눈이 어떻게 왔어요? 어떻게 한 거야? 보자. 진짜 잘했잖아. 우와.